보이스피싱? 아직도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보이스피싱 피해 현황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보이스피싱에는 메신저 피싱, 파밍, 스미싱, 피싱 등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그중 메신저 피싱 피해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메신저 피싱은 대부분 지인을 사칭하여 돈이나 금융정보를 요구하기 때문에 더욱 피해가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메신저 피싱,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첫 번째, 메신저로 금전 및 개인정보를 요구할 때 유선 통화 등을 통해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문자나 카카오톡 등 링크를 클릭할 때 링크가 확실치 않으면 절대 클릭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출처가 불분명한 앱 설치를 요구할 때 악성 앱 설치를 유도할 수 있으므로 무조건 거절해야 합니다. 악성 앱을 설치한 경우 곧바로 악성 앱을 삭제하거나 핸드폰 포맷 및 초기화를 진행해야 합니다. 넷째, 신뢰할 수 있는 스마트폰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실시간 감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다섯째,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경우 입금 금융회사 콜센터 및 금융감독원 콜센터인 일삼삼이에 전화하여 해당 계좌에 대한 지급 정지 요청 및 피해 구제 신청을 접수해야 합니다. 계좌 지급정지 요청이란 피해금이 송금 이체된 사기 이용 계좌의 전부에 대하여 지급을 정지하도록 금융회사에 요청하는 제도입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사기범이 피해금을 인출하기 전에 실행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법 기억하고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어요.